네, 안녕하세요 님들. 오늘의 할 게임은 하야하야 입김불기라는 게임이에요. 한번 해보도록 하죠. 이 게임은 나도 몰라. <laughs> 게임이잖아. 어? 난 게임을 했을 뿐이야. 이거 참 손 시렵네요. 이거 새로운 손, 새로운 게임. <laughs> 어떻게 하는 거지? 하야 하야 입김 굵게는 뭐야? 아, 수분이 필요하구나. 위에 수분량이 오케이. 오, 입김이 굵어졌습니다. 굵은 입김. 오, 입김 길게는 뭐지? 오. <laughs> 좋아. 입김 빠르게. 오. <laughs> 예, 지금 캐릭터가 하야 하면서 <laughs> 예, 입김을 불고 있네요. 손이 굉장히 시렵나봐요. 예. 겨울에 시렵죠. 순이 아니라 손. 예. <laughs> 오케이, 일단 업그레이드 계속 해볼까요? 뭔가 업그레이드를 하면은 수분이 빨리 차기 시작했습니다. 이게 제작자분 말로는 수분을 계속 모으다 보면은 촛불로 바꿔준대요. 예, 왠지 모르겠지만 촛불로 바꿔준다고 합니다. 오, 입김이 굉장히 커졌네요, 지금. 그쵸? 좋았어. 입김을 일단 빠르게 불어야겠어. <laughs> 아, 오, 엄청난 입김이다. 오, 일단 업그레이드 다 할게요. 오, 아주 좋아, 아주 좋아. 입김이 엄청 크다. 좋았어. 입김 빠르게. 더, 더! <laughs> 입김을 더 불어. 아직, 아직, 아직 많이 불어야 돼. 좋았어, 좋았어. 업그레이드 좋고. 좋아, 좋아, 좋아. 아, 좋아. <laughs> 수분량이 6000, 7000. 오, 좀 더 빨리 입김을 불까요? 오, 입김 엄청 빨리 불어. 오, 입김 완전 쩔어요, 지금. 오, 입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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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입김. 입김은 빨리 불어야지. 빨리, 빨리 하야 하면서 입김을 불어야죠. 예, 아주 좋아. 오, 좋아, 좋아. 다 업그레이드, 다 업그레이드, 다 업글해. 와, 좋았어. 있는 거 다 업그레이요. 속도, 속도 상승, 속도 상승, 속도 상승. 미쳤어요. 속도 미쳤어요. 계속, 계속, 계속. 하야하야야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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어떻게 이런 재밌는 게임을 만들 수가. 아, 나 여태까지 한 게임 중에 이게 제일 재밌는 것 같아. 아, 진짜로. <laughs> 좋았어. 입김 빠르게 불어야지. 이 입김 빠르게 부는 업그레이드가 진짜 좋은 것 같아요. 입김을 되게 빨리 불어. 그러면은 수분량 빨리 모이죠. 야, 이것도 어떻게 보면은 이제 노가다 게임인데, 괜찮네, 이 게임. 노가다 게임. 님들도 심심할 때 이거 한번 해보세요. 재밌네요. 어우, 재밌네. 시간 가는 줄 모르겠. 수분이 부족해? 오케이, 좋았어. 일단은 이 속도가 중요하거든요. 오케이, 좋아. 속도 빨라. 속도 빨라. 좋아, 좋아, 좋아. 오케이, 좋았어요. 수분이 빨리 모이고 있죠? 좋았어. 좋았어. 좀 있으면 시작된다. 시작됐다. 하야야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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야야야야야. 좋았어요. 이제 또 촛불이 모일 때까지 한번 해봅시다. 하야야야야야야야. 빠른 입김 좋아요. 좋습니다. 이게 수분량이 몇 대 모이는 거지? 잠깐만, 천만, 10만, 100만, 1000만이거든요? 천, 만, 10만, 100만, 1000만. 아, 7천만, 7천만의 입김이 모였을 때 촛불 한 개. 하야의 촛불. 요번에는 파랑 색깔을 주네? 이게 또 색깔별로 있나봐요. 뭐 빨간색, 뭐 색깔별로 있나봐요. 뭐 보라색도 있겠죠? 여러가지 있나 보네. <laughs> 한 번만, 한 번만. 아, 자, 진짜 마지막으로. 입김 한 번만 더 볼게요. 마지막으로. 촛불 한 개만 더 모읍시다. 예. 좋아, 좋아, 좋아. 좋았어. 입김을 일단 빠르게, 빠르게 하는 게 중요하죠. 오케이, 업그레이드.
<laughs> 좋았어. 입김이 좋았어요. 많이 모이고 있어요, 또. 좋아, 좋아. 속도, 이제 슬슬 또 속도 붙죠, 속도 붙죠. 입김 속도 붙습니다. 좋아, 좋아, 좋아. 빠르게, 빠르게 불어. 좋았어. 오, 입김이 또 많이 수분량이 또 많이 모이기 시작해요, 지금. 좋아, 좋아, 좋아. 촛불 하나만 더 모으자. 좋았어요. 업그레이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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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업그레이드. 오, 좋아, 좋아, 좋아. 오케이. 자, 이제 또 7천만에 수분을 모아야겠죠? 오케이. 저 이제 기다리기만 하면 됩니다. 이야, 게임 잘 만들었네, 게임. 그쵸? 좋아, 좋아. 오, 좋았어. 입김 빨리 모이고 있어요. 요번에도 파란 색깔 나올라나? 그 다음에 왠지 빨간색이 나올 것 같아요. 파랑 다음에 파랑 두 개 모으고, 그 다음에 왠지 모르게 빨강색 나오고, 또 빨강 두 개 나오면 또 다른 색깔 나오겠죠? 오케이. 하야의 촛불을 획득했습니다. 빨간 촛불. 오, 밑에 빨간 촛불이 있네요. 오. 아, 뭐 이런 식으로. 네, 뭐 짧게, 네, 촛불 4개를 한번 모아봤는데, 하야하야 입김불기라는 모바일 게임이에요. <laughs> 재밌네요. 예. <laughs> 비비염.